라하 대물이 되고 싶은 대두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르블랑 프로그램 르블랑 한정판을 20분에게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를 써두시고 내가 정말 이 스킨을 받고 싶은 이유를 한 가지 정도 써주세요. 오케이? 자, 어찌됐든 여러분들 날짜는 대략 자, 여러분 29일 때 당첨자를 찾을 거고요. 30일 때 이제 유튜브에 영상 올릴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유통기한은 6일까지입니다. 오케이? 12월 6일 때까지 안 쓰면요, 코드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받으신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쓰시기 바랍니다. 구독하기 1000개까지 가보자. 프로그램 르블랑은요, 기존의 르블랑과 이제 같이 들어갈 겁니다. 크로마까지 합쳐지니까요. 대신 이제 전부는 아니고 이제 한정판 녹색이라 칩시다. 녹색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은 스킬 이펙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Q, W, E, Q에서 R, Q, R, Q, R, 그리고 이제 W에서 W 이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E에서 궁극기 E. 자, 크리티컬 모션은 왜 그 오락실에서 그 미사일 그거 생각나는 거지? 오락실에서 보이는 미사일 그거 생각나. 자, 그리고 귀환. 머리를 기존에 있는 스킨으로 바꾸는 거죠. 알맞게. 끝. 죽는 거는 뭐 별로 달라지는 거 없네요.